자, 구월 이십일 원투관배 중학 최강자전 그 네 번째 예선 마지막 경기입니다. 어, 이희윤, 저 홍코너가 이희윤, 청코너가 안선, 안선주 선수입니다. 뭐 선수라고 말하기 뭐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링에 오르니까 선수라고 하겠습니다. 어, 저렇게 시합 전에 주심이 주로 하는 일 중 하나가 체크입니다. 뭐 여러 가지 보호 장비라든가 룰에 대한 숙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체크를 해주는데, 보시다시피 지금 안선주 우리 선수가 준비하다 보니까 마우스피스를 안 꼈어요. 저러고 시합했다가 이제 정타를 맞으면 큰일 납니다. 사전에 그런 거를 이제 체크하는 게 주심의 역할이기도 하고요. 이날 출전했던 우리 이희윤 군은 좀 오래 수련을 했고, 어, 전에 이제 나이차 체급별로만 했던 원투관배에서 이 등을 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. 중학교 이 학년이고요. 보시다시피 다른 친구들이 중학교 삼 학년인데 혼자 중학교 이 학년으로 출전을 했는데, 어우, 시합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. 이희윤 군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선주 군, 안선주 선수 좀 초반에 잘 공격을 했는데, 그렇죠. 지금 군대 가 있는 박재원 사범한테도 이제 지도를 좀 받았던 경험이 있던 저기 홍코너, 아, 빨간색 헤드기어, 저 헤드기어, 저 빨간색 헤드기어의 이희윤 선수가 이렇게 롤링을 통해서 주먹을 잘 피하면서 이제 공격이 들어갑니다. 그게 이제 초보자들한테 저렇게 롤링으로 상대방이 날아오는 공격을 피하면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좀 당혹스럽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사기가 떨어지면서 집중력도 좀 떨어지고요. 초반에 지금 이제 엄청나게 노렸던 우리 안선주 선수가 지금 그 롤링 몇 번에 긴장한 게 좀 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죠. 로우킥을 따박따박 쌓고 있는 이희윤 선수. 시합을 한번 경험했던 선수라서 레벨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. 그래도 나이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 한 살 어리고, 중학생들한테 사실 그 나이 한 살 차이가 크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. 아우, 하이킥도 순간적으로 들어가고요. 확실히 딱 일 전 차이입니다. 시합 일 전 차이의 경험이 저렇게 좀 다르게 만드는 게 보입니다. 지도하는 입장에서 그래도 시합을 좀 나가보라고 하는데, 시합을 그냥 나가는, 어, 저 발차기를 위빙으로 피합니다. 네, 저날 굉장히 좀 핫했던 장면 중 하나입니다. 네, 노리다가 또 저렇게 딥으로 앞차기죠. 한 번씩 공격을 하고 거리를 밀렸다가 들어갑니다. 그렇죠. 카메라가 좀 늦게 들어가네요. 네, 브레이크. 이날 첫 브레이크가 아니었나.
이 빨간색의 이희윤 군이 처음에는 되게 좀 뭐랄까 순둥입니다. 그냥 봐도 순둥순둥해요. 근데 이제 또 운동하다 보니까 잘합니다. 아우, 그렇죠. 안선주 저기 저 친구도 굉장히 순둥, 제 눈에 다 순둥순둥한 중학생들인데 막상 또 링에 저렇게 하는 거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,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, 그렇죠. 저 로우 킥 한 번이라도 좀 저런 거를 하나 갖고 있으면 네, 쉽게 누가 건들지는 못합니다. 그렇죠. 멘탈 노리기도 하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가드를 다시 단단히 올리는 홍코너의 이희윤 선수. 그렇죠. 얼마 안 남은 시간인데 뭔가 하나를 좀 노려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딥으로 계속 거리를 벌리고 있죠, 이희윤 선수. 그렇죠. 아, 아무래도 경험이 좀 더 있었던 이유, 이희윤 음, 군의 네, 삼 대 영 홍승이 되겠습니다. 두 선수 수고하셨고요. 정말 잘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